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불면인 여러분. 어, 오늘도 어, 잠 못 자고 계시는 분들을 위해서 짧게나마 영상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T1 대 젠지 경기가 오늘 있었고요. 결과는 젠지가 삼 대 이로, 아유, 이 대 일로 이겼습니다. 음, 결과 내용은 굉장히 재밌었고요. 어, 마치 예전에 권투 경기를 보는 듯한 느낌을 들었, 느낌을 받았습니다. 어, 무하마드 알리랑 마치 그 조 프레이저의 경기를 보는 듯 했습니다. 너무 재밌었고 박진감도 있었고 결과가 마지막까지 어떻게 될지 모르겠을 정도로 굉장히 박빙이었습니다. 어, 일단은 저는 약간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지난 일주일간, 어, 엘씨케이 경기 보면서 작년하고 조금 비슷한 흐름으로 가지 않을까라는 좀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어, 작년에도 T1이 젠지랑, 어, 치고받고 해, 하다가 결국에는 한화생명이 우승했잖아요. 어, 이번에도 뭔가 조금 비슷한 흐름으로 가는 것 같아서 뭐 어디까지나 그런 느낌을 좀 받았습니다. 한화생명이, 어, 첫 경기를 지긴 했지만, 어, 워낙 뒷심이 좋은 팀이다 보니까, 어, 벌써부터 두렵기까지 합니다. 어, 일단 탑부터 할 건데요. 어, 오늘 그 도란 선수 대 기인 선수 맞대결을 했는데 그냥, 어, 둘 다 뭔가 제 컨디션은 아니었던 것 같고, 특히 이제 도란 선수에 대해서 한 말씀 드리자면 뭔가 계속, 어, 급한 것 같아요. 그 저번 여태까지 그 도란 선수 T1에 와서 경기력을 보면 경기력 자체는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뭔가 좀 급해 보이고, 그리고 그 한 가지 아쉬웠, 아쉬운 건 예전에 그 젠지에 있을 때처럼 그런 날카로운, 어, 면모가 약간 보이지 않아서 조금 아쉽습니다. 오늘 경기도 조금 제가 기대했던 도란 선수의 모습은 아니었고요. 특히 뭐 이 경기랑 삼 경기는 조금 더 아쉬웠습니다. 어, 잭스는, 아, 잭스를 조금 아쉬웠고, 그 상대적으로 얼마 전에 그 제우스 선수가 잭스로 엄청 잘했어가지고 조금 더 비교가 돼 보였습니다. 도란 선수가 지금 이 상태로 가시면 안 되는 게, 어, 어떻게 보면 제우스 선수랑 맞트레이드가 됐잖아요.
본인의 어떤 가치를 인정받기 위해서는 어, 조금 급한 거를 줄이고 어, 원래 하던 대로 조금 했으면 좋겠습니다. 주사위가 육이 요새 잘 안 뜨네요. 어, 떴으면 좋겠는데 그렇습니다. 그리고 기인 선수도 뭐 오늘은 뭐 무난무난했지만 사실 뭐 제가 알던 기인 선수의 모습과는 조금 거리가 멀었습니다. 하여간 둘 다 조금 오십 보 백 보 차이로 약간 기인 선수가 잘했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어쨌든 기인 선수가 있는 젠지가 이겼으니까 말이죠. 어, 그래서 기인 선수 승으로 오늘은 그렇게 저는 느꼈습니다. 그리고 오너 선수랑 어, 케니언 선수, 사실 뭐 둘 다 잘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오늘 뭐 아까 말씀드렸던 도란 기인 선수와는 다른 의미로 좀 비슷했는데 어, 결과적으로는 그 케니언 선수가 좀 더 많이 잘했던 것 같습니다. 특히 이제 그 나필이라는 그 신캐를 들고 와서 잘 깎아왔죠. 오늘 빈틈없이 잘했던 것 같아요. 중간에 뭐 몇 번 실수가 있긴 했는데 그거는 전혀 눈에 띄지 않을 정도로 뭐 캐리도 했기 때문에 뭐 잘했습니다. 그래서 상대적으로 오너 선수도 잘했는데 어, 케니언 선수의 플레이에 조금 빛이 발했죠. 예. 어찌됐든 케니언 선수의 승입니다. 예. 어, 어디까지나 오늘 경기만 놓고 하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재미로 하는 거니까 너무 그렇게 어, 뭐 자기가 원하, 어, 응원하는 선수가 아니더라고 해도 그냥 재미로만 봐주십시오. 어, 오너 선수도 조만간 그 나필이 깎아오면 어, 또 어떻게 될지 모를 것 같아요. 나필이 진짜 좋아 보이더라고요. 되게 그 멍멍이들이 아, 그 한 마리도 아니고 여러 마리가 막 달겨드는데 정신이 하나도 없더라고요, 저는. <laughs> 특히 한타 열리면은 아, 그 뭐가 어떻게 되는 건지도 잘 모르겠더라고요. 나이가 먹어서 그런지. 하여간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리뷰라는 거창한 타이틀을 달고 어, 이런 걸 잘 못하겠어요. 저희 전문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자, 그럼 다음 어, 페이커 선수 대 어, 쵸비 선수죠. 하, 어, 특히 이 두 사람이 오늘 굉장히 치고받고, 치고받는 걸 잘한 것 같아요. 마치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권투 선수들처럼 뭐 쵸비 선수가 훅을 날리면 페이커 선수가 휙 피해가지고 어, 어퍼를 날리고 또 그걸 또 쵸비 선수가 피하고 뭐 하여간 그런 식으로 뭔가 잘 짜여진 어, 합을 맞추는 액션 배우들처럼 혹은 그 진짜 피 터지게 싸우는 그 복싱 선수들처럼 어, 오늘 박 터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두 사람만 만나면 너무너무 재밌어요. 어, 어떤 서사도 있고, 특히나 이제 제 개인적으로는 페이커 선수가 쵸비 선수를 인정했다고 생각하거든요. 자, 자기 자신의 라이벌로. 그 전까지 페이커 선수가 진심으로 자기의 라이벌이라고 말한 선수가 없었는데, 그 이천이십 년도인가 이천이십일 년도인가 기점으로 어, 페이커 선수가 어, 쵸비 선수를 어, 인정하더라고요. 음, 제일 잘하는 선수가 어떤 선수냐고 생각하냐고 물어봤을 때, 예전에 페이커 선수는 뭐, 뭐 지표를 만약에 그 인터뷰어가 어, 씨에스 뭐 이런 수급 능력이라든가 이런 거, 데미지, 디피엠 이런 거 쏟아내는 능력 이런 거를 말하면서 어떻게 생각하냐고 했을 때, 페이커 선수가 그때 말했을 때는 어, 지표가 모든 것을 말해주진 않는다. 그, 그러니까 한마디로 지표 이외의 것들도 되게 중요하다라고 말한 적이 있거든요. 한마디로 자신과의 스타일이 다르기 때문에 어떻게 평가할 수 없다, 이런 식으로 말했던 것 같은데, 이십일 년도인가부터는 확실히 그 쵸비 선수를 자신의 라이벌로 굉장히 인정하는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어쨌든 그 이후로는 둘이 만날 때마다 너무 재밌어요. 특히 이제 밴 픽부터 재밌어가지고, 그래서 더 T1 경기랑 젠지 경기를 더 챙겨보는 것 같아요. 전 둘 다 좋아하거든요. 사실 뭐 둘 다 인성도 좋고 하기 때문에 뭐 여튼 그래도 오늘 아, 뭐 승패를 나눠야 되니까 뭐 한 말씀 드리자면, 페이커 선수랑 일 세트 같은 경우는 솔직히 오 대 오였던 것 같아요. 어, 쵸비 선수도 흘려내는 능력이 굉장했고, 사실 어, 팀 합이 일 세트 같은 경우는 T1이 더 잘 맞았기 때문에, 그리고 중간중간 그 페이커 선수의 특유의 그 클-, 클랩 플레이도 굉장히 잘 먹혔고, 어, 그래서 일 경기만큼은 페이커 선수가 더 잘했던 것 같고, 뭐 팽팽, 아니, 오 대 오는 아니겠구나. 뭐 페이커 선수가 조금 더 잘했던 것 같습니다. 육 대 사, 뭐 많이 주면 뭐 칠 대 삼까지도 볼 수 있겠네요. 어, 하지만 뭐 이, 삼 세트는 확실히 그, 어, 쵸비 선수가 더 잘했던 것 같고, 음, 그 이 세트 밴 픽이 어떻게 됐지? 이 세트 밴 픽만 좀 볼게요. 생각이 안 나가지고. 음, 아리. 아, 일 세트구나. 일 세트는 뭐 아까도 말했지만 뭐 칠 대 삼 정도로 봤고, 음, 영상 어떻게 보냐, 영상. 이 세트 밴 픽을 좀 볼게요. 기억이 안 나요.
또 그 애쉬 상대로 남아있는 미드 픽이 뭐가 있... 시간이 좀.
음, 예, 그 갈리오 대 라이즈였죠. 그 이 세트는 갈리오 대 라이즈였는데, 어, 라-, 이 세트는 페이커 선수가 라인전 되게 잘했거든요. 그 전혀 밀리는 거 없고 씨에스도 아까 잠깐 봤는데 이십 개 이상 차이 내더라고요. 그래서 이 세트는 그 초반에 그 T1이 말린 것만 아니면은 어떻게 뭐 더 유리하게 뭐 이길 수도 있었겠지만, 어, 초반에 그 삼 킬 내준 게 너무 커가지고 사실 그걸 뒤집긴 어려웠어요. 근데 중간에 이제 뭐 그 한번 역전을 할 뻔하긴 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중에는 그 쵸비 선수의 갈리오가 그 이니시를 잘 해가지고, 어, 그 재역전 당했죠. 그래서 이 세트는 그 젠지한테 넘어갔어요. 이 세트 경기에서 기억나는 장면이 하나 있는데 그거 이거 그거 하나만 볼까요? 기억에 남는 장면이 어디 보자. 그 마지막 장면이었던 것 같은데 한타만 보겠습니다. 한타만. 예, 여기 이 장면인데 이게 이제 여기서 이제 재역전이 나왔거든요. 이때까지만 해도 T1이 막 밀어붙였는데 이길 줄 알았어요, 저는 여기서. 근데 이제 용 앞에서 이제 한타를 하는데, 예, 여기거든요. 여기서 이제 케리아 선수가 먼저 들어가고, 근데 여기서 이제 갈리오가 그 이니시를 잘 열어가지고 이게 어떻게 그 T1이 이겼는지 전 잘 모르겠어요. 그 스킬이 뭐 빗나간 것도 많긴 하지만 나피리가 이렇게 강한가? 잠깐 여기서 뛰어고 왜 진 거지? 도란 선수가 일 대일 하고 있고, 어, 여기서 아마 광역기가 다 들어갔던 것 같아요. 그 쵸비 선수의 광역기도 들어가고, 그리고 나피리가 진짜 뭐 어떻게 못하겠던데, 이렇게 막 물고 늘어지니까. 심지어는 이거 노틸러스 그랩도 처음에 빗나갔거든요. 그런데도 이겼단 말이죠. 어떻게 이긴 거야 진짜. 이거 노틸러스 그랩도 지나가고, 근데 이게 벽궁이 아니라서 그런가? 하, 이게 좀 아쉽다. 아니, 코르키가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 제가 생각했을 때 코르키가, 이 구마유시 선수가 못했다고 해야 되는 건지, 코르키가 진짜 뭐 쓰레기 픽인 건지 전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렇게 졌습니다. 그래서 어, 그리고 삼 세트 같은 경우는 밴 픽만 볼게요. 음, 밴 픽이 이랬구나. 뭐 삼 세트는 뭐 사실 뭐 쵸비 선수가 훨씬 잘했죠. 삼 세트는 잘 맞고 잘 크고, 뭐 쵸비 선수 빅토르 그 페이커 선수만큼 잘 하더라고요. 그 잘 죽지도 않고. 아, 저는 빅토르 하면은 느려가지고 진짜 못 해먹겠던데 진짜 잘하는 사람들 보면 정말 신기합니다. 이렇게까지 잘할 수가 있나. 그리고 그 개인적으로는 그 페이커 선수가 탈리아는 하, 오늘 별로 느낌이 없었습니다. 탈리아가. 뭐 그래서 오늘 뭐 페이커 선수 사 점 오 대 한 오 점 오로 어, 쵸비 선수 승하겠습니다. 쵸비 선수 승. 근데 이거 어쩔 수 없잖아요. 오늘 그 젠지가 이겼기 때문에. <laughs> 근데 아까 그 평점 보니까 페이커 선수 꽤 높더라고요. 한번 볼까요? 평점이 되게 높던데. 이거였나?
예, 여기 보시게 되면은 페이커 선수가 오십일 점 삼 퍼센트입니다. 오늘 <laughs> 경기에서. 어, 사실 쵸비 선수가 <laughs> 더 잘했던 것 같은데. <laughs> 아, 제가 역시 보는 눈이 없나 봐요. 어, 일 위가 페이커 선수고 이 위가 왜 도란 선수죠? 이거 좀 뭔가 잘못된 것 같은데? 오늘 경기 맞나? 오늘 경기 맞네요. 어, 여튼 뭐 저는 솔직히 오늘 경기만 보면은 쵸비 선수가 더 잘하지 않나 싶었는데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러고 이번에는 원딜 가보겠습니다. 구마유시 선수 대 룰러 선수. 아, 사실 근데 오늘 라인전은 거의 대부분 저기 T1 bottom이 이겼던 것 같은데, 아, 그 삼 세트만 기억이 남더라고요. 저는 삼 세트에서 아, 코르키. 코르키는 진짜 너무 별로였던 것 같고 느낌 없었고, 오늘 삼 세트는 아, 이, 그 여러분 이걸로 보니까 또 엠브이피 투표는 쵸비 선수가 일 위네요. 제가 생각해도 오늘 쵸비 선수가 제일 잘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위가 이제 구마유시 선수인데 왜 구마유시 선수지? 구마유시 선수보다는 그래도 케니언 선수나 뭐 더 낫지 않았나? 음, 여튼 그렇습니다. 지금 엠브이피는 쵸비 선수가 제일 높네요. 음. 삼 세트에서
자체가 얼마나 이 중요 방향을 잡아.
케이틀린이구나. 케이틀린. 자, 자야. 아, 저는 맞아. 이거 왜 기억에 남냐면 솔직히 저는 삼 세트 때 구마유시 선수가 자야 할 줄 알았거든요. 근데 자야를 안 하더라고요. 아, 솔직히 케이틀린 구마유시가 선수, 구마유시 선수가 픽해가지고 어, 좋았던 적이 별로 없었기 때문에, 아니, 그러니까 구마유시 선수가 못했다는 게 아니고 겨-, 그 승, 승패를 어, 말했을 때 그 결과가 좋았던 적이 별로 없어가지고. 근데 자야는 되게 어떻게 보면 필승 픽이잖아요. 구마유시 선수의 승률이 굉장히 높은 걸로 알고 있는데, 그리고 제가 마-, 여태까지 봤을 때도 구마유시 선수가 자야 했을 때 승률이 되게 높았거든요. 뭐 자야만 하면 이기는 것만 봐가지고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근데 오늘 <laughs> 케이틀린을 하는 거 보고 좀 부-, 좀 저는 싸했어요. 아, 이거 질 것 같은데. 그리고 자, <laughs> 룰러 선수가 자야를 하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인지, 아니, 이것, 이건 영향 때문인지 듀로 선수가 완전히 그 발이 풀려가지고, 어, 그 브레, 브레, 블리츠 크랭크로 그냥, 어?
여기저기 막 다니더라고요. 뭐 듀로 선수가 그 처음에 진짜 그 매섭게 그랩 해가지고 구마유시 선수 키, 케이틀린 한번 자른 게 크긴 했는데, 여튼 차라리 바뀌었으면 결과도 바뀌지 않았을까 싶고, 그래서 뭐 결국에는 룰러 선수가 거의 이, 삼 세트 더 다 잘했죠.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서폿 케리아 선수, 듀로 선수. 음, 오늘 진짜 불츠 엄청 잘했던 것 같아요. 불츠로 어, 처음부터 그 구마유시 선수를 잘라주고 시작해가지고 그 굉장히 유리하게 어, 게임을 풀어갔고요. 그리고 끝날 때까지 중간중간 이제 어, 그랩을 이용해서 그 또 압박감도 저는 좀 느꼈거든요. 아마 어, T1 선수들도 압박감을 느끼지 않았을까. 오늘 매섭더라고요, 듀로 선수가. 그 전 경기부터 듀로 선수가 조금은 지난 연도보다는 조금 나아진 것 같은 느낌을 받았고, 아, 뭐 오늘만큼은 듀로 선수의 승으로 줘야겠죠. 전 케리아 선수 바드 할 줄 알았거든요. 근데 그 이 바드 했을 때 그 구마유시, 구마유시 선수가 케이틀린 픽한 거랑 좀 비슷한 느낌을 받았어요. 조금 싸했거든요. 아, 잘하는데, 잘하죠. 근데 이제 바드를 보고 불츠를 딱 뽑는 순간, 와, 이거 뭔가 <laughs> 말리면은 큰, 큰일 나겠는데? 전 그런 생각을 했거든요. 만약에 그랩이 뭐 별 소용 없게 끝난다든가, 뭐 끝날 때까지 불츠의 존재감이 없었다고 하면 그냥 무난하게 이겼을 것 같은데, 여튼 오늘 듀로 선수 굉장히 잘했습니다. 오늘만큼은 듀로 선수가 어, 더 잘했다고 생각하겠습니다. 뭐 여기까지 어, 그 포지션별로 한번 리뷰, 아니 감상평을 적어봤고요. 어, 그 뭐라 그럴까요? 그 도란 선수가 들어와서 T1에 어쨌든 제가 느끼는 건 공격력만큼은 더 상승한 느낌을 받습니다. 공격력만큼은. 그리고 그 합이 딱딱딱 들어갔을 때 일 세트에서 그 파괴력이 나왔다고 생각하거든요. 뭐 정말 그 무시무시한 그 공격력을 보여줬죠. 마치 그 한 사람이 움직이는 듯한, 한 사람이 세 가지의 캐릭을 한 번에 조작하는 듯한 느낌을 받을 정도로 합, 합이 맞는 T1은 진짜 막을 수가 없겠다 이런 생각을 좀 했고, 도란 선수가 조금만 그 급하게 생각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천천히 하세요. 그 예전에 젠지에 있을 때 그 잭스나 뭐 이런 그 이니시형 챔프를 하잖아요. 그러면은 어 약간 그 상대가 예측하지 못하는 포지션을 잘 잡고 매섭게 들어가는 게 도란 선수의 장점이라고 저는 생각했거든요. 근데 요새는 항상 자기가 먼저 들어가려고 그래. 아, 그러니까 이게 모르겠어요. 그, 어, 도란 선수의 제가 생각하는 최대 장점은 예측하지 못하는 어떤 그 포지셔닝에서 오는 그런 위협, 위협, 위, 위협감인데 요새는 조금 먼저 이니시를 열어버리니까 그게 그 강점이 조금 죽는 듯한 느낌을 좀 받습니다. 그리고 케니언 선수는, 아, 오너 선수는 뭐 나필이 어, 잘 깎아오면 좋을 것 같고, 뭐 케니언 선수 어, 약간 예전 폼이 점점 온, 어, 올라오는 것 같아서 어, 저는 뭐 별로 크게 걱정하지는 않습니다. 케니언 선수에 대해서. 아, 그리고 제가 아까 처음에 어, 영상 찍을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약간 이번에도 젠지랑 T1이랑 치고받고 하다가 결국엔 한화가 우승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던 게, 아, 이 케니언 선수의 영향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케니언 선수가 이렇게 이제 초반에 달려주다가 아, 나중에 또 그 한화한테 잡혀먹는 그런 그림이 나올까봐 좀 그렇습니다. 아, 젠지라는 팀이 웃긴 게 저는 그냥 제일 잘한다고 생각하거든요. 아직까지도. 그 듀로 선수가 들어와가지고 조금 약해진 감은 없지 않아 있는데 한화, T1, 젠지 중에 전 젠지가 항상 제일 잘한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지난번에 한화생명 대 젠지전도 젠지가 이겼잖아요. 그 말도 안 되는 압도적인 승리로 젠지가 이겼는데 그때 느꼈던 거, 그러니까 여태까지 그, 그런 경기력을 보면서 느낀 거는, 아니 진짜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젠지가 어느, 순, 어느 순간부터 큰 경기만 아니면은 다 잘하거든요. 근데 큰 경기만 가면 이상하게 말리는 느낌을 받습니다, 저는. 반면에 한화는 뭐, 뭐, 큰 경기가 아닌 다른 경기에서는 그냥 뭐 평타 치다가 큰 경기에서는 굉장히 강점이 나오더라고요. 이게 근데 원래 젠지가 예전에 그런, 그런 팀이었거든요. 참 신기해요. 그 중심에는 조금 쵸비와 그 기인 선수가 있는 것 같은데, 만약에 이번에도 어, 쵸비 선수, 기인 선수가 어, 작년처럼 이제 둘이 같이 잘해야 되는데 한 사람이 잘하면 한 사람이 못하고 또 한 사람이 잘하면 또 한 사람이 못하고 이런 경우가 생기면 이번에도 좀 힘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둘 다 되게 잘하는데 말이죠. 꼭 이게 한 명이 잘하면 한 명이 못한단 말이에요. 하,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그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T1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어, 진짜로 공격력만큼은 <laughs> 최강이다. 아, 이거 말고는 뭐 말씀드릴 게 없을 것 같네요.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어, 이 멤버로 도란 선수가 어, 롤드컵 한번 우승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도 좀 합니다. 그러면은 어, 뭐 소위 말하는 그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사람들의 평가가 조금 달라질 텐데 그 그리고 본인도 제우스 선수 후임으로 와서 느끼는 그런 부담감도 좀 덜 텐데 이런 개인적인 그냥 소망 뭐 이 있습니다. 도란 선수 뭐 밉상은 아니잖아요. 굉장히 호감형이라서. 음. 여튼 오늘 그 영상은 여기까지 할 거고요. 어, 다음번에 또 재밌는 경기 있으면 또 리뷰 아니 아니 감상평 또 적으러 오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그 좋은 밤 되시고요. 어, 안녕히 주무세요. 감사합니다.